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부산 점집 금수신당 선생님 모시고 어, 금일에는 사주를 여쭤보고 점괘를 한번 보겠습니다. 병인생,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여섯 세 남자고요.
네, 네,
생일은 음력 정월 스무아흘입니다.
네.
사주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이분은 음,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한 사주라고 볼 수 있고, 또 이분 또한 어릴 때부터 힘들게 살아라는 사주가 분명하고, 또 태어날 때부터 어, 뭐 한쪽 부모가 없어도 없어야 되고 조실부모를 하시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을 한다든지 어, 그런 사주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이분인데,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가정 형편상으로 보자면 많이 힘들었고 어, 지쳤고 또 고달팠고 또 한쪽 부모가 없음으로 인해서 어, 또 따지고 보면은 뭐 홀 어머니 밑에서 자라야 될 사주고 어, 또 이분은 또 홀어머니 밑에 자라야 될 사주인 반면에 또 자기가 가장 노릇을 해야 될 사주라고 볼 수 있는데, 자기 스스로가 솔선수범해서 움직이고 어, 변화 변동이 많은 사람인가 하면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야 되고, 어릴 때부터 자기가 가장 노릇을 했고 어, 또 부모를 자기가 거느려야 될 사주가 되다 보니 어, 어, 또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는가 하면 이 자기가 하나서부터 열 개까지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되고 어, 자발심을 가져야 될 사주인데, 이분은 또 보면 이렇게 어려웠던 만큼 주변 사람으로 덕은 보고 도움은 받는다 소리는 나옵니다. 근데 이분 역시 또 원래는 또 태어날 때부터 한쪽 부모가 뭐 아버지가 안 계시든 엄마가 안 계시든 이혼을 하시든 호르몬 밑에 살아야 될 사주라 하지만 또 한 번의 고비가 오듯이 어, 십 세가 넘어서고 열세, 네 살이 지나고 십오 세 때부터는 또 한쪽 부모가 없던데 또 한쪽 부모가 없어야 될 사주로 보이고, 또 이분 역시 이십 세 전에는 양부모가 다 없어야 된다라 소리가 나옵니다. 근데 이분은 정말 가장 노릇을 하듯이 여기저기 변화 변동이 많으듯이, 변화 변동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여러 방면으로 예를 들자면 집을 이사를 많이 해야 된다 소리도 나오고 많이 움직이고 다녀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는데, 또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머리가 되게 영악하고 똑똑하고 음, 주변 사람의 신임이 많고 또 도움을 많이 주는 사수인데, 그 속에 어, 이 사람은 음, 겉으로는 밝아 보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 사주라 하지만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라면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정말 알 수 없다 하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속을 보자면은 가슴에도 엉어리지고 한이 지고 원이 진다 소리가 나오고, 또 이분 역시 윗대 선대는 공을 들였다 하지만 당대부터 공을 들이지도 못했고, 또 이쪽으로 보면은 음, 어, 외가 쪽으로 이렇게 보자면 외가 쪽에 빌었던 할머니가 계시는가 하면 어머니 역시 또 어, 지금 현재로서는 어머니가 또 안 계시는 걸로 보이는데, 이 어머니 역시도 우리 같은 사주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공을 그다 들이지 못했다. 또 어머니가 또 좋게 못 가시고 병으로 가셨다. 어, 그런 소리가 나오고 좀 마음이 많이 아프고 어, 좀 많이 무겁네요. 이 사람 사주를 보다 보니까. 어, 또 이분 역시 또 지금 현재로는 빛을 볼 수 있는 시기라 하지만 어, 나이가 지금 삼십육 세인데 서른하나 둘, 서른셋 전에는 모든 방면으로 보자면 어릴 때부터 힘들었고 고달팠고 어, 막 가정사 문제도 있었고 자기가 노력한 만큼 그닥 결과가 따르지도 못했고 어, 정말 정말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 명 중에 있다라면 백 명 중에 한 명, 이분이 정말 정말 말 못할 정도로 가슴이 애릴 정도로 고생을 너무 하셔서 진짜 뭐 어, 좀 마음이 아프고 고달프다 소리가 나옵니다. 음. 그런 반면에 이 사람이 이 삼십일, 이 세 전에는 힘들었고 또 이렇게 혼조, 혼자서 홀로 살아는 사주가 분명하고, 또 지금은 빛을 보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, 또 현재로서는 뭐 이렇게 서른하나 둘이 지나고 삼십이 세, 삼십삼 세 하반기 중하반부터는 어, 빛을 발하고 새로운 변화, 변동이 오듯이 자기 스스로 일어나고 빛을 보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은 보는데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너무 완벽주의자가 되다 보니까 눈치를 많이 보고 어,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좀 생각이 깊고 당장 이렇게 욱 하는 그런 성질이 없는 게 보입니다. 근데 겉으로는 내가 뭐 강하고 뭘 해야 된다 의지력은 되게 강하지만 남의 눈치를 보다 보니까 자기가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 거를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시점인데, 그래도 오히려 뭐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지금부터는 뭐 작년 재작년부터는 운 흐름이 들어오고, 따지고 보면은 어 또 뭐 이 사람은 직업이 변동이 세 번, 네 번 바뀌라는 그런 사주입니다. 근데 지금 현재로는 또 직업의 변동이 들어오듯이 작년, 재작년에는 연애 쪽이라든지 어, 바깥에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듯이 활동을 많이 하고 웃음을 많이 주고 어, 해라는 사주고, 또 내면 속으로 보면은 이렇게 속내라든지 내면 쪽으로 보자면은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많기 때문에 어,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듯이 웃음을 많이 주고 기쁨을 많이 주고 어, 남을 좀 가르치는 그런 사주라고 또 볼 수 있는데, 어, 지금부터는 또 이 사람이 밝고 명쾌한 그런 사주를 가지고 오고 우뚝 쓸 수 있는 기회가 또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에는 지금 현재 또 발빠른 움직으로 누군가로 인해서 또 제의가 들어오고 구원의 손길이 들어오고 누군가가 도우려고 하는 조력자들이 많이 들어오는 걸로 보입니다. 어, 근데 이분 역시도 좀 많이 빌어야 되고 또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반면, 또 지금 현재로부터 이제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고 방송을 타도 타야 되고 또 뭐 이래 연애 쪽이라든지 내 끼를 얼마든지 발휘를 할 수 있는 분이라고 어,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. 어, 근데 지금은 이제 지금부터 인생에 한 번의 기회가 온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직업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?
어, 이분은 정말 어릴 때부터 힘들게 살았고, 이 쏘, 이렇게 보면 겉으로는 용감하고 대단하고 이래 하지만 원래는 끼가 많은 분이라 다양 방면으로 뭐 예를 들자면 방송을 타도 타야 되고 연애 쪽이라든지 뭐 또 이렇게 여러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개그맨 쪽 뭐 노래를 또 부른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 방송, 방송 쪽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말년 운세는 어떻게 보십니까?
말년운은 이분이 말년운은 나쁘지가 않은데 오히려 이 사람은 작년 재작년부터 운이 오면서 지금부터 또 빛을 발할 수도 있는 시점인가 하면, 이 사람은 또 사십삼 세, 사십사 세 요 부, 요 때만 조금 잘 넘기신다면은 말년은 평탄하게 흘러간다. 근데 이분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부모의 덕이 없고 내가 부모를 이끌어 가야 될 사주가 되다 보니 아, 귀인이 좀 나이가 많으신 분을 만나면 좀 좋겠습니다. 또
재물으로는 어떻습니까?
재물적으로는 어릴 때 다른 사람들보다 너무너무 힘들었고 진짜 내 주머니에 한 푼 없어도 건네주는 사람이 이 사람인데, 재물적으로 보자면은 어, 이제부터 금전운이 열리고 어, 작년부터 금전운이 조금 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전에는 금전이 들어와도 나가기가 바쁘고 모이지가 않는 금전이고 흩어지는 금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건강으로는 어떻습니까?
어, 건강 부분에는 이분들 어, 외가 쪽으로 보자면은 집안 내력으로 고질병, 어, 암에 관련된 어, 지병으로 가신 분이 또 부모라고 볼 수도 있고, 또 친가 외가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병으로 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암에 관련된 병이라든지 고질병, 어, 그런 병을 또 지금 현재로는 괜찮을지는 몰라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그런 부분에서는 체크를 하시고 건강검진도 자주 받아보시고, 근데 또한 이분은 또, 어, 올 지금이 초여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어, 이렇게 늦여름이라든지 초가을 이때쯤, 음, 음력으로 보자면 지금 오월달이고 유월달, 유월달 하반기 칠, 팔월달에는 사고수, 다치는 낙매수 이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